RustDesk 자체 서버 구축하기. Ubuntu 환경에서 RustDesk 자체 서버를 구축해 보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모든 명령어는 아래 설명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먼저 서버의 아이피를 확인합니다. zip 압축 파일을 푸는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루트 기본 경로로 이동합니다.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서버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현재 폴더의 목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운받은 zip 파일의 압축을 풉니다. 다시 목록을 확인합니다. 압축이 풀린 폴더로 이동합니다. 이제 두 개 서비스를 만들겠습니다. 편집기로 파일을 생성합니다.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사용자 환경에 맞게 파일 실행 경로와 서버 아이피를 설정합니다. 다 입력했으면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X를 눌러서 종료합니다. 두 번째 서비스를 편집기로 생성합니다. 다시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사용자 환경에 맞게 실행 경로를 수정합니다. 다 입력했으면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합니다. 컨트롤 X를 눌러서 종료합니다. daemon 서비스 설정 파일을 다시 로드합니다. 새로 만든 두 개 서비스를 시작하고 부팅 시 자동 시작되게 설정합니다. 이제 이 서버의 고유 키를 확인하겠습니다. 파일 폴더 목록을 확인합니다. 파일 이름 형식이 아이디로 시작해서 pub로 끝나는 파일 안에 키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을 편집기로 엽니다. 이 서버를 통해서 원격으로 연결하려면 이 키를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키를 변경하려면 서비스를 중단하고 키 파일 두 개를 삭제하고 서비스를 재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클라이언트 컴퓨터에서 자체 서버를 이용해서 원격 연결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클라이언트 컴퓨터의 화면입니다. 원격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다운 링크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아이디 오른쪽에 점 세 개를 누릅니다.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네트워크 설정 잠금 해제를 누릅니다.
아이디 서버에 서버의 아이피를 입력합니다. 키에는 서버의 키를 입력합니다. 적용을 누릅니다. 홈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 준비라고 나오면 서버와 연결이 잘 된 것이고 이 서버와 연결된 다른 클라이언트 컴퓨터와 원격 연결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RustDesk 서버를 구축하는 방법이었습니다.